오늘의 이야기.
여기는 단순 폐기물을 처리하는 폐수 저장 탱크인데 폐유기용제를 여기로 가져오면 어떡하나?
폐유 저장 탱크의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이쪽으로 가져가라고 하던데요.
그래? 그럼 할 수 없지. 이송 작업 시작하게.
네. <laughs> 작업 끝났습니다.
그런데 어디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나? 어, 저기! 폐수 저장 탱크 상부 맨홀 뚜껑이 열려 있었네. 그래서 유증기가 유출되었나 보군.
냄새가 심한데 선풍기라도 켜서 환기를 시킬까요?
그래, 저기 창고 출입구 왼편에 있는 분전함에 전원을 연결하면 될 거야.
이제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. 그동안 커피나 한잔하고 오실래요?
산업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사례를 잘 보셨나요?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